우리 학생을 길러보시고 또한 지금 기르시고 계시는 부모님들은 아침마다 전쟁을 치르고 계실 겁니다. 자녀를 깨우는 데 있어 굉장한 힘과 에너지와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 어머님들은 또 아버지들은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 저 또한 그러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저는 한번 잠이 들면 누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잠을 잡니다. 그래서 제가 어릴 때 저희 부모님께서는 아침마다 저를 깨우는 일이 굉장히 힘드셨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저희 부모님은 천이야, 아침이야, 학교 가야지, 일어나 라고 저를 부드럽게 깨우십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머니께서 이러다 늦겠다, 빨리 일어나 라는 거짓말로 저를, 저에게 경각심을 주시죠. 하지만 저는 이미 그 패턴을 다 알고 있어서 그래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도 일어나지 않고 누워있으면 어머니께서 저를 끌어안치시고 정신 좀 차려, 학교 안 갈 거야 라고 저에게 소리를 지르시기 시작하시죠. 이런 아침이 매번 반복되다가 중학교 이 학년 때쯤 되던 어떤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어머니는 저를 깨우기 위해 엄청 노력하셨습니다. 저를 두들기기도 하시고 일어나 앉히기도 하시고, 그런데 그날따라 잠이 잘 안 깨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저를 포기하고 결국 저는 지각할 위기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집을 나서면서 어머니께 엄청 짜증내고 학교로 막 달려가서 겨우 지각은 면했습니다. 그런데 부랴부랴 달려가고, 달려가서 책상에 앉자마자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내 공부하려고 학교 가는 거고, 내가 못 일어난 거고, 내가 잘못한 건데 왜 어머니께 짜증을 냈지? 라는 생각이 번뜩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아침에 물론 잘 일어나진 못했지만 다시는 어머니께 짜증내는 일은 없었습니다. 오 하시는 어, 탄식 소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내 자녀도 그랬으면 하는. 지각을 해도 이건 내 일이고 내 책임이고 내 잘못이니 내가 책임져야 한다라는 생각이 그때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신분과 제 할 일이 무엇인지 깨달은 그 순간부터 저는 태도가 바뀌게 되었고 어머님께 짜증내지 않게 되는 아들로 변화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평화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내가 해야 할 일을 해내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시작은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럼 내용을 살펴봐야 하는, 살펴보게 하는 접속사입니다. 우리는 깨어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을 우리가 알 필요가 없다. 스스로의 상황을 모른 채 평안하다, 안전하다, 안주하는 이들에게는 그날이 도적같이 임하겠지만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깨어있는 자들에게는 도둑같이 임할 수 없다라고 우리가 읽은 본문 이전의 말씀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 절을 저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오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에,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아멘. 우리가 어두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까닭은, 우리가 그날이 도적같이 옴을 두려워하지 않는 까닭은 우리는 다 빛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낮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날이 도적같이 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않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빛의 자녀라고 한다면 빛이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이 본문의 말씀은, 방금 읽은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은, 말씀은 태초 전부터 계셨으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확장해서 사 절, 오 절에서는 빛이었다, 빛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이 빛은 이 땅 가운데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이 어두움, 즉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 잠자고 있는 자들에게, 죽음의 권세 아래 놓여져 있는 자들에게 비추었지만 그들이 깨닫지 못했다라고 방금 읽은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오 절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오늘 본문의 육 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마치 어머니께서 저를 아침마다 깨우셨듯이 천이야 정신을 차려라 라고 흔드시는 것만 같은 말씀입니다.
지금 자고 계십니까? 깨어 계십니까? 우리의 육신은 비록 깨어 있을지라도 우리의 영은 어떠한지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우리는 이라고 지칭하고 있는 자들은 빛의 자녀들, 바로 빛 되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우리는 한, 우리의 자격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어떠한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세가 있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자녀가 되었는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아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 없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모두 다 끌어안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 없는 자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셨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곳곳을 통하여서 우리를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표현을 통해 그분을 닮아가야 한다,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라면 밤에 있지 않고 낮에 있는 자녀라면 잠들지 않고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밤은 잠을 자는 시간이며 취해 있는 시간이다라고 오늘 본문의 칠 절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두움, 즉 밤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답게 자고 있거나 취해 있으면 안 되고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영은 깨어 있습니까? 잠을 자고 있습니까? 우리들의 생활 속에서 우리들의 영은 깨어 있습니까? 잠을 자고 있습니까? 이어지는 팔 절의 말씀에서는 빛의 자녀들이 해야 하는 일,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팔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는 낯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아멘.
당시 이 편지를 쓰는 바울은 늦은 밤에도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는 자들을 종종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도시와 성문을 지키는 군인들이었죠. 그래서 바울은 믿음과 사랑의 갑옷을 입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병사들이 깨어 성을 지키고 집을 지키는 것처럼 너희들도 저 병사처럼 군사처럼 갑옷을 입고 깨어서 그리스도의 신앙을 지켜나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갑옷을 입는 것이 자신들의 국가와 나라를 지키는 군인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지키는 신앙인으로서 갖춰야 할 자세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갑옷을 입고 투구를 쓰라고 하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전쟁터에 나가 죽기까지 싸워 나라를 지켜내라 라고 하는 의미도 담겨 있겠지만 우리를 죽음 가운데로 내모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을 안전하게 지키게 하기 위하여 무장시키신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영적인 전쟁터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싸움은 이미 이긴 싸움이다 라고 말하는 싸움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싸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장서, 앞장나가 싸워주셨으며 이미 이기신 이후에 잔병들을 처리하는 싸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대승을 거두시고 우리에게 승리의 영광을 안겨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적인 전쟁터는 어떠합니까? 갑옷을 입지 않고 투구를 쓰지 않고 전쟁터에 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전쟁터는 비록 남아있는 잔병을 처리하는 일이지만 그들은 강력하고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아서 늘 우리는 휘둘리고 깨어지고 절망하고 낙심하기 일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이기신 싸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싸움에서 절절매고 있는 것을 발견하곤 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바쳐 그 전쟁터에, 전쟁터에서 이기셨으며 우리로 하여금 이기실 줄로 믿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안에 속해 있으면 어떻게 될 것인지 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엄청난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깨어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선택한 자기와 함께 살, 살기로 작정한 자들은 깨어 있든지 자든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까? 우리들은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진 공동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곳 안에서는 그리스도의 섬김이 일어나며 그리스도의 사랑이 발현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공동체이며 주님의 사랑으로 세워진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신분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서론에 말씀드렸습니다. 팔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정리하며 적용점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는 낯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아멘. 낮에 속한 자녀들이라면 믿음, 그리고 사랑, 그리고 소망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빛의 자녀, 즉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신앙인이라면 믿음과 사랑과 구원의 소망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첫 번째 믿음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믿음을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말씀 생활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세상 미디어나 세상의 관념이나 세상 속에 바라보는 것들보다 말씀에 노출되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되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요즘에는 영상으로 모든 것들이 진행되고 광고되고 또 지식을 전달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예전에는 검색창에 검색을 했다면 요즘에는 유튜브라는 영상 미디어 채널에 검색을 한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보는 것만으로도 흥미롭고 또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우리를 빠져들게 만듭니다. 그에 반해 하나님의 말씀은 읽으면 졸립고 보기에 쉽지 않고 또 읽자 하니 바쁜 일들이 생각나는 이럴 때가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이 성경을 읽어야 할까요? 때때로 재미있지만 많이, 많은 시간 읽어보면 재미없는, 오히려 졸린. 어떠한 청년은 자기 전에 성경을 읽는데 언제 잘 잠든지 모르는 채 잠든다고도 이야기하는 청년도 보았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할까요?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한, 열어서 보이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말씀을 허락하시고 읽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구원의 방편은 오직 믿음뿐이라는 것을요. 그렇다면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바로 말씀을 읽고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들 구원받기 원하시지요? 우리는 구원의 소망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 구원의 소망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바로 이 말씀을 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 가운데에 믿음이 생겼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환난을 인내하고 인내를 통하여 소망을 갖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이 기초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으셔야 합니다. 세상 사회학자들은 사람은 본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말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말씀을 읽고 봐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늘 품에 품고 소중히 여기며 그것이 나의 삶의 지침인 줄 알고 늘 깨어 성경을 바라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성경이 우리 곁에 늘 있어 그 성경을 즐거이 읽고 이 성경이 그 어느 것보다도 재밌고 꿀송이보다도 단 그러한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은 굉장히 어려운 것이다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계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 환경을 위해서나 기아를 위해서나 어떠한 것을 행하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난민들을 사랑하는데 난민들을 위해 기도조차 하지 않고 후원금조차 일 원 한 푼 내지 않는다면 과연 난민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사랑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근원은 내가 아닌 하나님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함에 있어 우리의 사랑으로 사랑한다면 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할 수 있을까요? 얼마나 대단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에 비교한다면 굉장히 하찮고 가벼운 사랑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은 그저 불쌍한 자, 남루한 자, 비천한 자, 비루한 자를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어 원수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수를 위하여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입니다. 어느 누가 나의 원수를 향하여 나의 아들을, 나의 아들의 생명을 줄 수 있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어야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며 끊임없이 사랑할 수 있으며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 자의나 의지나 생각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을 품고 그 사랑으로 하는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랑은 그리스도의 사랑이어야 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으로 서로를 바라보는 사랑입니다. 혹시 옆에 집사님이, 권사님이, 어떠한 장로님이 바라보이십니까? 그분을 사랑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어떠한 집사님이나 어떠한 권사님이나 어떠한 장로님이나 어떤 성도님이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적용하고 내 마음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지 점검하는 그러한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옆에 사람이, 옆에 성도가 부족한 면들이 보인다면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참아주시고 견뎌주셨던 것처럼 옆에 성도님들을 참아주시고 사랑하시고 지켜봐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기억한다면, 내가 받았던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백 데나리온 빚진 자에게 빚을 요구하는 것 같이 어리석은 일을 되풀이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소망입니다. 소망은 언제 발현되냐면 바로 환난의 때를 인내함으로 연단을 받아 소망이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험난한 세월을 살아가는 가운데에 아픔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놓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이곳 가운데 나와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환난 중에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망을 얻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가 환난 중에 즐거워하는 까닭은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의 과정 가운데에 놓여져 있음을 깨닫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집사님의 간증을 제가 유튜브에서 들은 적이 있는데 그 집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실패란 없다. 과정과 성공만 있을 뿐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환난은 절망이 아닌 위장한 축복입니다. 그 환난을 통하여서 우리는 인내하게 되고, 인내를 통하여서 연단을 받고, 연단을 통하여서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환난을 허락하십니다. 하지만 그 환난을 통해서 우리가 절망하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그 가운데, 그 가운데에 인내하며 인내함 가운데에 연단을 받으며 연단함 가운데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환난 중에 있으십니까? 아픔 중에 있으십니까? 고통 중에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은 과정 중에 있는 분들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순결한 정금과 같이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정금이 되어 하나님께 소망을 가진 자로 평생을 환난 중에도 즐거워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의 결론을 맺기 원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고 결론을 맺기 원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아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굉장히 권면하고 서로 덕 세우는 일을 잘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들처럼요. 우리가 하는 것과 같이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 세우기를 우리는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 피차 권면하는 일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듣기에는 잘못하고 있는 성도에게 찾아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말하는 것으로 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권면이라는 단어를 원어를 좀 찾아가서 들어가 보면 요청하는 것, 부탁하는 것, 그 뒤에 기도하는 것이라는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이 권면하는 것은 믿음과 사랑과, 사랑과 소망을 가지고 상대방을 위하여 말도 해야, 해야겠지만 기도하는 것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대방의 부족한 모습이 보이십니까? 그 모습이 내 모습인 줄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먼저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내 마음이 시원하고자 그것을 내뱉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인내하고 참고 내가 과연 이것을 말하는 것이 그 사람의 신앙에 도움이 될까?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에 도움이 될까? 점검하고 되돌아보면 우리는 누구에게 무언가를 충고하거나 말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어떤 성도님의 잘못이 보이십니까? 부족함이 보이십니까? 나는 더한 사람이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찌그락짜그락 소리가 나는 공사 중인 사람들입니다. 저 사람은 시끄럽게 공사가 난다, 공사 소리가 난다고 해서 나는 공사 중이 아닌 사람이 아닌 것이죠. 건축물을 세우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에 기초하여 우리의 신앙을 잘 쌓아간다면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을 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를 지탱해 줄 것입니다. 한 사람이 무너져 힘들어, 힘들어 있을 때 다른 말 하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한마디로 우리는 힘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 평화교회가 지금과 같이 서로를 위로하고 권면하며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그러한 신앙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신앙의 연수는 오래되었지만 깨닫지 못하는 젖먹이 신앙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연수가 차는 것과 같이 우리의 신앙도 점점 더 발전해 나아가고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기쁜, 하나님이 바라보시기에 욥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저들을 시험하여 보라. 내가 저들을 사랑하고 믿는 자니 너희가 아무리 흔들어도 너희가 아무리 고난을 줘도 저들은 견뎌낼 것이며 나에게 영광 올려 올릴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시는 그러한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러한 신앙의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